자, 안녕하세요, 정대장입니다. 시승과 차량 소개를 해드릴 차량은 에스유브이 차량으로 우리 사장님들 워너비 차량이죠. 엑스 파이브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I feel like I'm losing my mind. Is everybody in the world blind? Please, Lord, give me a sign, a sign. I feel like I'm losing my mind. Is everybody in the world blind? Please, Lord, give me a sign, a sign. I wanna be the greatest. Everybody on the fake shit. I look around and feel like everybody is the fakest. I make this every day and I'm impatient, hoping one day I blow up from the basement. Statement, the top is so vacant. I don't hear shit that I think is amazing. Waiting for my day when I'm playing sold out shows for a thousand faces. Hey!
진짜 영비씨가 말한 것처럼 핸들이 되게 가볍네요, 이거요? 어, 전혀 안 되는데? 오, 이거 봐.
너무 가벼워가지고.
오, 오, 엄청 가벼워. 핸들도 엄청 가볍고, 일단은 에어 서스펜션 자체, 자체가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요런 거 막 지금 여기 노면이 막 울퉁불퉁 하잖아요?
네.
그런데도 잘 잡아주네, 상하 좌우. 어, 유턴하는 것도 굉장히 부드럽게 이렇게 잘 들어갑니다. 어, 그리고 확실히 전고가 높으니까 시야가 진짜 좋네. 에?
그쵸. 운전할 때
디스플레이가 카메라 그대로 나오거든요. 어, 보이시죠? 야간 주행할 때 침침하신 분들은 이 디스플레이만 보시더라도 깨끗하게 선명하게 나와 있으니까 주행하시는데 뭐 전혀 문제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 실제 우드처럼 돼 있어 가지고 이런 것도 굉장히 멋스럽게 잘 돼 있네. 어우, 좋은데?
느낌이 좋아요.
어, 어우. 하만카돈 사운드 시스템 적용이 되어 있, 있고요. 사이드미러 창도 되게 크게 잘 되어 있습니다. 어, 확실히 이런 사각지대나 이런 게 없을 것 같아요. 잘 보입니다. 너무 좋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돼 있어서 답답함 없는 실내 공간을 선사합니다. 코, 나는 근데 진짜 이 디젤인지 모르겠는데? 확실히 마일드 하이브리드 차량이 그 배터리가 엔진에다가 개입을 해주기 때문에 이 변속을 한다거나 시동을 걸었을 때에 개입을 하면서 연비도 더 상향이 되고, 가뜩이나 디젤은 연비도 좋은데 추가적으로 더 좋아지는 효과를 보게 되는 거죠. 어우, 에어컨 엄청 시원하네.
아까
냉동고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오, 통풍까지 시원해놨더니 어우, 밑에가 그냥 시원하네요. 아주 좋습니다. 여기 냉온으로 또 조절이 되거든요. 오, 오, 차고, 오, 차고. 나는 시원한 거, 애인분들은 따뜻한 거 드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먹을 수가 있다. 어, 기가 막힌 이런 기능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 차량 가격이 조금 다양하긴 한데 공식 딜러를 통해서 구매를 하시면 뭐 신차 렌트, 법인 렌트, 리스 뭐 이런 것까지 다 금융사고 날 일이 없기 때문에 차량 구매를 하시더라도 꼭 저한테 구매 안 하셔도 좋습니다. 에이전시한테 구매하지 마시고 공식 BMW 직원분한테 구매하십시오. 꼭 저한테 안 사셔도 됩니다.
진짜요?
예, 아 진짜로. BMW, 벤츠, 뭐 아우디든 마찬가지지만 공식 딜러분한테 믿고 구매하십시오. 대표님 차량을 선택하고 금융상담 해드리고 차량 오면 검수도 해드리고 출고 서비스도 다 넣어드리고 뭐 서비스 예약 해달라 그러면 또 서비스 예약 다 잡아드리고 다 그게 다 공식 딜러가 하는 일인데 왜 에이전시한테 구매를 하십니까? 공식 딜러분들한테 구매하세요. 아, 시승만 하러 오셔도 좋습니다. BMW 한독모터스 수원전시장에 오셔가지고 시승만 하셔도 좋고 그냥 커피만 드셔도 좋으니까 많이 오십시오. 어, 차량에 대한 차량 설명도 해드리고 또 저희는 출고할 때 출고장 handover zone이 있기 때문에 최고의 오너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만들어 드리냐? 정대장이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냥 믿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시승은 마치고요. 또 외부도 설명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X five 삼십 D xLine 칠 시트 차량 가격은 일억 천육백십만 원이고요. M스포츠 패키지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일억 이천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칠 인승 모델도 있기 때문에 요거는 잘 참고하셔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고 출력은 이백팔십육 마력을 보여주고 있고요. 최대 토크는 삼십이 점 육 토크를 보여줍니다. 가속력은 육 점 삼 초를 보여주고요. M스포츠 패키지 모델 같은 경우에는 육 점 일 초를 보여줍니다. 기통 디젤 엔진이고 삼천 씨씨 엔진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플러스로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전장은 사천구백삼십오 밀리미터고 전폭 천구백칠십, 전고 천칠백육십오, 휠베이스는 이천구백칠십오가 되겠습니다. 타이어 규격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 인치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색상이 참 이쁘죠? 색상이 참 이쁘지 않나요? 실제 주행을 하면 개폐가 되기 때문에 이 안에 있는 엔진 열이라든지 이런 걸 식혀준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BMW adaptive 헤드라이트 적용이 되는데 얘는 블루 포인트 이렇게 딱 들어가 있어요. 디자인적 요소가 굉장히 이쁘게 딱 잘 되어 있습니다. X라인에서는 Skyscraper만 선택할 수 있는 게 있고 M스포츠 모델에서는 브루클린 그레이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시트 색상은 커피랑 블랙 두 가지 중에 선택이 가능합니다. 어, 이 열은 확실히 편해요. 그냥 딱 우리 그 패밀리 에스유브이 차량으로 딱 적합합니다. 자녀분들 이렇게 자외선 차단하기 위해서 선블라인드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보셨다시피 다 수동으로 <laughs> 수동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이 열에 열선 시트 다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에어 벤트 중앙에 있고, 그 다음에 자녀분들 뭐 충전하기 위해서 이제 C타입 포트로 적용이 되어 있고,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조그만하게만하마 있어서 휴대폰이나 지갑 같은 거 두시면 될 것 같고요. 도어 쪽, 문 쪽에도 이렇게 에어 벤트 있어서 여름철이나 겨울철에 이 열에 타시는 자녀분들도 이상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쪽 부분에 이렇게 막혀져 있는 게 있는데 얘도 제거하면은 C타입 포트 있고요. 이 안쪽으로는 우리가 뭐 옷걸이라든지 뭐 태블릿 피씨 거치할 수 있는 그 공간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서비스 센터에서 구매할 수 있는 정품 부품들이 있어요. 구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열도 이렇게 다 전동으로 딱 돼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쓰기가 편하고 지금 reclining 각도도 굉장히 좋아요. 보통 수입차 가면 이 정도인데 얘는 뒤로 기울기가 reclining이 더 많이 되기 때문에 편안한 승차감을 보여줍니다. 에어 서스펜션이 기본적으로 있기 때문에 이 열하고 삼 열에 타시는 자녀분들 사실 멀미나 이런 게 덜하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각도 조절해 놨다가 내가 바로 좀 편하게 눕고 싶다 그러면 요 버튼 있으시죠? 요 버튼 이렇게 딱 눌러주면 바로 그냥 순식간에 그냥 이렇게 편안한 자세로 바꿔줍니다. 아, 이거 근데 삼 열에 <laughs> 솔직히 성인은 어우, 어우 못하겠다. 진짜 못할 것 같아. 왜냐면은 이게 성인이 타기가 힘든 게 지금 보면은 무릎이 완전 찡겨.
응. 아,
그냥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면 삼 열에 사실 누구를 태운다기보다는 X, 엑스 세븐은 괜찮거든요. 근데 엑스 파이브는 그냥, 그냥 삼 열을 정말 간이적으로
왜 이렇게 다소곳하세요?
<laughs> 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야 겨우 탈 수 있어. 그래서 정말 한 사 세에서 오 세 정도까지는 괜찮고 그 이상은 힘듭니다.
네. 거의 콩벌레처럼 계시네.
<laughs> 엑스 파이브랑 엑스 세븐은 이렇게 chrome shell 방식이다 보니까 제가 팔십 이상 몸무게가 나가는데 그런 것도 다 하중을 다 버팁니다. 우리 뭐 무거운 짐을 여기다가 두고 짐을 적재를 할 때 조금 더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또 신발 안 벗고 막 누웠다고 뭐 댓글에다가 신고한다고 그런 사람들이 있어서 이렇게 딱 누웠을 때 오, 편안한데? 여기 근데 머리 공간도 충분해. 완전 폴딩, 완전 평탄화까지는 아닌데 여기 그냥 매트 하나 정도 깔면은 어, 차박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음, 답답함이 전혀 없어요. 이렇게 머리가 닿진 않죠. 머리가 살짝 닿는 정도?
음,
음. 그러니까 그냥 탁상 테이블 같은 거 간단하게 놓고 뭐 음식 같은 거 드셔도 될 것 같아요. 음. 금일은 X five 삼십디 xLine 차량을 가지고 나왔고요. 오늘 시승도 이렇게 해보고 했는데 왜 우리 아빠 가장 분들이 구매를 하시는지 알 것 같아요. 시승도 너무 부드럽고 디젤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뭐 연비도 좋기 때문에 선택 많이 하시고 가솔린도 있기 때문에 직접 수원 한독 전시장에 오셔가지고 시승도 해보시고 차량도 상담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X five 차량에 대해서 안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